안녕하세요. 타이밍부동산TV의 민피디입니다. 오늘은 지역주택조합이 진행되는 매우 핫한 지역의 핫한 단독주택 급매물을 소개할까 합니다. 지주택이 진행되고 있는 신보라매 두산 2부 신림동 1448번지 현장입니다. 신보라매 두산 2부를 검색하시면 지주택 상황이 상세히 나옵니다. 신림역 약 7분 거리, 신축 건물도 별로 없는 데다 경전철 당곡역 근처이기도 해서 사업 속도가 굉장히 빠르게 진행되는 듯 합니다. 신보라매 두산 2부를 검색하면 이렇게 나옵니다. 무려 25층 1200세대를 짓는다고 하네요. 현재 지주택 2만 평 내 매물이 다 사라지고 없습니다. 그런데 그 지주택 내의 단독주택이 급매물로 나온 것입니다. 매가 23억 5천이고요. 대출하고 전세보증금을 공제하면 실투자액은 4억 5천입니다. 현재 공실은 한 개 있고요. 최고가인 403호는 1.5룸으로 전세 1억 8천입니다. 이 원룸의 추천 사유는 첫 번째로 지역주택 조합 내 매물이 다 사라진 상태에서 나온 매우 귀한 급매물이라는 것이고요. 두 번째로는 안정적인 수익형 부동산이라는 것입니다. 매입 후 8억을 월세로 바꾸면 연간 수입액이 약 7,200만원 정도로 총 투자액 대비 약 5.8%의 높은 수익률이 나옵니다. 추천 사유 세 번째로는 지역주택조합의 성공 시는 아파트는 물론 상가까지 분양받을 수 있어서 막대한 투자 수익이 예상됩니다. 네 번째로는 신림역과 당곡역이 가까워서 역세권 토지로서의 투자 가치도 매우 크다고 볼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로는 신림동 최고의 입지라는 것입니다. 2호선 신림역, 당곡역, 보라매병원, 보라매공원, 대형 할인마트라든가 맛집 등 초대형 편의시설이 매우 많습니다.
검토 대상 단점으로는 첫 번째, 단독주택으로 주택수에 포함이 됩니다. 두 번째 단점으로는 개인에 따라 대출 5억이 전액 다 승계되지 않을 수도 있고요. 세 번째 단점으로는 지역주택조합은 시일이 오래 걸릴 수도 있고 무산이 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는 투자자에게는 최적기로 풍부한 시장 유동성과 가수요로 인해서 지가가 현격히 상승할 것이므로 높은 투자 수익이 기대됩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